우리는 친절을 생활화한다. 하나, 우리는 교통질서를 잘 지킨다. 하나, 우리는 청결한 도시 만들기에 앞장선다. 하나, 우리는 오라메에는 적극 참여한다.
한 분 한 분 오시는 고객님께 친절로 맞이하신다면 언젠가는 좋은 날이 있지 않겠나 생각됩니다. 존경하는 조합원 여러분, 우리 지부 발전을 위해서는 조합원 여러분과 다 함께 노력하신다면 언젠가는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리고 구미 시민들의 KTX 구미역 정차 요구로 인하여 걱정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 조합원 다 함께 협력하신다면 구미역 정차는 반드시 막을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존경하는 조합원 여러분, 올해는 김천시 승격 70주년을 맞이하는 해입니다. 우리 개인택시는 다시 한번 친절택시로 거듭나서 김천시 발전을 이룩하는 데 적극 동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에 새로이 좀 의식개혁 운동을 하고자 합니다. 그 이름은 해피 투게더 김천 운동입니다. 다 함께 행복하자는 그런 운동인데 그 속에는 친절한 도시, 청결한 도시, 질서 있는 도시를 만들자는 게 저희 해피 투게더 운동의 본질입니다. 특히 여기 계시는 분들은 손님 맞이를 하고 있는 그런 직종에 계십니다. 그리고 외지에서 오는 분들이 제일 먼저 오면 만나는 분들이 바로 여러분들입니다. 그런 분들에게 정말 우리 김천, 그런 김천이라는 공동체가 친절한 도시고 청결한 도시고 정말 질서 있는 도시라 하는 걸 보여줄 수 있도록 우리 조합원 여러분들께서 많이 좀 도와주실 것을 부탁을 드립니다. 좀 도와줄 수 있겠습니까? 예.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의회장 김인수. 외부에서 김천을 찾는 손님들이 가장 먼저 만나는 분들이 바로 여러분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표정 하나, 말씀 한마디가 우리 김천의 이미지를 알려주는 큰 역할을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 가지로 어렵고 힘드시겠지만은 우리 김천의 친절 이미지, 안전한 이미지, 그리고 행복한 도시 이미지를 여러분들께서 잘 전달해 주시기를 당부를 드리겠습니다.
요즘 카풀 제도 때문에 우리 개인 택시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고민하고 걱정하고 계시리라고 봅니다. 또 얼마 전에는 서울에 모여서 집회하는 것도 봤습니다만은 여러분들의 노력에 조금 더 헛되지 않도록 우리 정부에서 또 우리 지도자들께서 노력을 해서 개인 택시를 하고 계시는 분들, 또 모범 택시를 포함한 모든 택시업자들에게 조금 더 피해가 가지 않도록 결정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저희 의회에서도 그 뜻에 적극적으로 함께 하겠다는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의회회장 김인세.